자신이 어떤 주인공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 생각하면서 주인공과 어울리는 노래를 선곡해 볼까요? 우선 저는 아직 모르는 게 많고 어떤 주인공이 될지 모르지만 이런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담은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해요. 그럼 바로 제가 선곡한 이승철의 아마추어 듣고 오실까요? 이 가사를 보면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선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라는 가사가 너무 위로되거든요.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드라마에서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라서 라는 대사가 저는 응답하라 시리즈 중 가장 가슴에 남는 말인데요.
음, 맞아요.
저는 이 대사를 보고 아, 아빠도 처음이기 때문에 서툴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되었어요.
음,
인생에서도 처음이 굉장히 많을 거고 처음엔 모두가 아마추어니까, 그러니까 저도 지금은 아마추어니까 디제이 조금 서툴러도 괜찮잖아요.
맞아요. 네, 그쵸.
네.
<laughs> 그럼 다음으로는 라미님은 어떤 주인공이 되고 싶은지, 그 주인공과 어울리는 노래는 무엇인가요?
저는 아주 적극적이고 진취적이면서 이 세상을 뒤집어 엎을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어요.
음,
오,
네, 솔직히 현실적으로는 제가 그렇게 되기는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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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 것 같으니 영화나
네.
네.
드라마의 작품에서 그런 인물이 나오면 대리만족 될 것 같은데, 음, 그런 인물에 걸맞는 노래가 또 있습니다. 바로 윤도현 밴드의 나는 나비입니다.
음.
나비는 나비이기 전에 애벌레죠. 현재 주춤하더라도 나는 곧 나비가 되어 날아갈 존재라는 내용의 노래인데, 마치 저는 중학생 애벌레 라미에서 고등학생 나비 라미로 되어가는 과정처럼 느껴진다랄까요?
<laughs>
네. <laughs>
그럼 마지막으로는 송아님, 어떤 주인공이 되고 싶은지, 그 주인공과 어울리는 노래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저는 나라는 사람을 잃지 않으면서 동시에 모든 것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약간 그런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. 이런 인물에 또 걸맞는 곡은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가 아닐까 싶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 가사 중에서 딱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라는 가사가 꼭 저에게 하는 말이면서도 다른 누군가에게 하는 말도 된다고 생각해요. 이 외에도 이 곡의 가사들은 뭔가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하는 말 같아서 방금 전 그 제가 바라는 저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음.
또 띵똥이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이 곡 들으시면서 여러분 그대로